아, 산수야! 가은산은 충북 제천에 위치한 산으로 금수산에서 뻗어내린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나지막한 산입니다. 가은산과 가은암산 사이의 협곡을 오르다 보면 발 아래로 펼쳐지는 청풍호를 병풍처럼 두르고 솟아있는 화강암 봉우리들이 그 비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새바위와 꼭지바위 등 수많은 기암괴석과 만물상이 핫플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수야TV입니다. 오늘은 여기 충북 제천에 있는 가은산에 와 있는데요. 이 앞에 주변에 펼쳐져 있는 그 구담봉, 그 다음에 옥순봉 너무나 아름답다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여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봅시다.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해는 이거 화면에 안 나와? 해는 저렇게 딱 떴는데 안개가 저가 꼈어요. 하여튼 전망대예요. 어이짜! 올라가서 한번 봅시다. 이야, 맞네. 여기 제천 옥순봉 전망대. 그럼 야, 저 해가 지금 이렇게 탁 떠올라오는데, 해가 쫙 떠올라오는데, 야, 안개가 껴가지고, 야, 옥순봉 다리입니다.
전망대에 오르자 솟아오르는 태양에 비추어진 안개 속 산그림회가 몽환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8시인데요. 근데 안개가 자욱하게 껴가지고 이게 안개 반 경치가 잘 안 보여. 아, 이게 돌겠네. 지금 대전에서 3시간 걸려서 왔는데, 아, 조금 있으면 안개가 걷히기는 거칠 것 같은데, 아, 이거 죽겠습니다 아주. 하여튼 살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길은 뭐 평탄하니 갈만하네. 뭐 이 정도는 뭐 뒷동산 걷는 거지, 뒷동산. 그런데 오늘 등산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없어? 일요일날 아침인데. 아, 이 양반들 운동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운동들을 안 해? 자, 아, 옥순대교에서 400m 왔습니다. 가은산까지 3.2km 남았고요. 아, 여기가 지금 해발고도가 244m입니다. 아이고, 올라가 봅시다. 으차. 제가 지난주에 산을 한번 걸렀거든요. 모임 때문에. 아, 근데 보름 만에 산 타려니까 빡세네. 지금 옥순대교에서 1.4km 왔고요. 가은산까지 우측으로 가면 2.2km가 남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늘 여기에서 이쪽 가은산은 안 갈 거예요. 안 가고 요 앞으로 가서 둥지봉? 그 다음에 새바위, 꼭지바위 이쪽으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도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다시 내려갈까 생각 중입니다. 아, 뭐 저쪽 위로 올라가면 정상 쪽에는 볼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 아, 자, 그러면 슬슬 한번 올라가 봅시다. 가봅시다. 앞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맞은편에. 약간 가파롭거든요. 이 정도야 아마 끔이지 뭐. 으아. 야, 저기 보시면, 야, 저 앞에 바위가 두 개가 나란히 서 있잖아요. 저게 바위 진짜 멋있네. 아, 저게 무슨 바위일까? 아, 진짜 멋있습니다. Very nice.
이거 안 봤으면 몰라도 봤으니 이제 올라가야지. 아이고 참, 평이요 평. 아이고, 아자차. 전생에 바위하고 무슨 민수가 졌나. 아이고, 바위만 보면 환장을 하냐.
능선에 오르자 안개 속 구담봉과 옥순봉이 수줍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유혹의 손길을 따라 건너편으로 이동을 합니다.
앞만 보고 가는 기야, 앞만 보고. 야, 와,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지금 제가 저희 여기서 올라왔고요. 아, 바로 길 건너에 바로 조금만 오시면 됩니다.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아,
산의 앞자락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아,
이곳에서 바라보이는 건너편 새바위와 구담봉과 옥순봉, 청풍호와 청풍대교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야, 멋지다. 저기가 구담봉인지 옥순봉인지는 모르겠지만 새바위 뒤쪽으로, 와, 너무 멋있잖아요. 아, 끝내줍니다.
건너편으로 다시 돌아와 둘러봅니다. 어느 산악회 회원들이 제가 갔던 그 바위에서 떠들썩합니다. 새바위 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 성문이 있고 이곳에서 새바위까지 바라보이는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우와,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야, 이거 가만 있어봐. 여기로 가야 돼? 어이씨, 여기로는 못 가지. 어이씨, 그럼 바위 위로 가야지. 아, 이거? 그렇지, 여기로 올라가야 돼. 여기로. 와, 좋은데? 그래. 아, 이것도. 와, 여기를 내가 지금 올라왔어요. 여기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와, 이거 내가 특공대나 하니까 올라오지 아무나 못 올라옵니다, 여기. 야, 바로 밑에서 본 새바위입니다. 야, 엄청 크네. 응? 이러니까 저 앉아 3만리, 서서 9만리에서도 보이지. 와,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이야, 으야, 유후. 야, 새바위 위에 뭐가 있을까요? 새바위 위에 아무것도 없나? 새바위. 네. 작은 바위가 있고. 죽이는데? 죽이는데? 어? 아, 이게 새바위입니다. 이게 새바위. 와. 유후. 나이스. 꼬부기 만세! 꼬부기 만세! 꼬부기 만세! 여러분, 꼬부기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제가 여기 오느라 꼬북부부 등산TV에 신세를 좀 졌습니다.
꼬부기 큰절 받으세요.
만세삼창과 큰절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올라온 길이 이쪽 봉우리를 타고서 이렇게 올라와서 저기 봉우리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저 봉우리 갔다가, 야, 이 봉우리 멋있지 않습니까? 이 봉우리. 내가 저 끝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아, 저기서는 저 아래까지는 가기가 조금 뭐해서 못 갔는데, 야, 이거 병풍바위인가? 이게? 바위 끝내주네. 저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쭉 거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저 위에 그 단체로 산악회에서 온 것 같은데 왜 여기로 안 오지? 쫄았나? 여기서 구경만 하고 있네. 아, 참, 여기로 오지. 아쉽게 됐습니다.
아, 그냥 갈 뻔했네. 여기가 바로 꼭지바위입니다. 꼭지바위. 야후, 꼭지. 아싸, 꼭지. 우후. 야호. 아, 이거 살벌하구나. 와, 이거 살벌하네. 내려가는 게 장난 아닌데? 어? 길이 맞긴 맞는 거야? 이야, 이거. 가만 있어봐, 이거. 이야, 씨. 이야, 이거 뭐? 아, 가만 있어봐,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가면 골치 아프지. 어? 이야, 씨. 이거 이런 식으로 가? 골치 아프게 아프지, 이거. 계곡 밑으로 내려왔는데 여기서 어디로 갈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계곡을 사이에 두고 계곡을 건너가야 돼요. 이 계곡을 건너가다 보면 저기에 조그마한 무슨 밧줄이 하나가 있는데 길을 건너서 이렇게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와, 계곡을 건너서, 우와, 이야, 밧줄? 아유, 나 여기서 또 밧줄 타. 아, 이거 죽겠네 진짜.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야, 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계곡을 건너와서 우측으로 살살 이렇게 가는 길이 있네. 와, 근데 처음 보는 사람들은 <laughs> 이거 아무도 없으면 예, 쫄리겠다. <laughs> 이거 아무도 없으면 쫄리겠는데? 겁나겠는데? 길을 모르면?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 커다란 바위가 나타납니다. 바로 벼락바위입니다.
우와, 오, 뭐야 이거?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와, 이게 벼락 맞은 바위야? 어? 오, 이야, 엄청나구나. 어? 엄청나구나, 야. 이게 벼락 맞은 바위야? 와, 쌀벌한데? 오, 유후. 야, 이야, 엄청나구만. 오호, 그 아래는 뭐야? 야, 오호, 엄청나구만.
이제부터 둥지봉까지 오르는 험난하고 가파른 협곡을 지나 의지할 곳 하나 없는 암벽을 기어올라야 합니다. 정말로 위험한 등반길입니다. 다행히 앞서가는 산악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야, 일리 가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내려놔야겠네. 그 잘못 잡으면 큰일 나겠네.
이거 큰일 나겠네. 계속 내려가네. 유후! 아,
이리 오세요.
형님 믿어, 형님 믿고 가. 줄이 있다고 하더니, 줄이 있다고 하더니.
나 그냥 여기서 이러고 있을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다행히 이 밧줄은 산악회에서 가지고 다니는 밧줄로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유.
눈앞에 펼쳐진 만물상의 자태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가야산 만물상과 견주어 봐도 모자람이 없어 보입니다. 또한 그 아래로 청풍호의 아름다운 풍경이 황홀하기만 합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입니다.
아저씨! 아저씨! 가만있어. 야, 이거 위험하네.
고목나무를 밟고 오르는 암벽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잠깐만. 와, 씨. 와, 이거. 오씨. 가만있어. 아이씨.
이야, 이야, 야, 씨, 와, 야, 이거 여기, 어? 특공대가 하니까 올라오지 이거 못 올라오겠네. 야, 와, 이거, 야, 이거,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오씨, 이거 뭐야? 아, 돌아가는 길? 와, 이거 만만치 않은데? 비스듬하네. 야, 이렇게 가야지. 야, 이렇게. 어? 소재 가자. 가만있어. 이야, 이야, 씨. 으아. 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으야! 이야! 아, 씨. 와, 이거, 어? 어? 아, 이거? 완전히 안 맞게 봐. 으아, 씨. 으아. 우후. 오, 이거. 야, 여기 올라오는 게 굉장히 힘들구나. 어? 둥지봉. 어? 아, 이게 그거야? 사슴소나무? 아따, 참말로 반갑구만. 아. 여기 입맛이 나는 건가?
사슴 이빨이 뽑혔습니다.
어씨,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 끝내주는데 건너갈 수가 없어. 야, 아쉽다.
누워서 쉬고 있는 소나무입니다.
둥지봉 430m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이씨, 뭐야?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미치겠네. 아이씨. 그래서 내려가는 길 있네. 해놨네. 아, 어? 저 길은 뭐야? 아, 여기서 저쪽 좌측 길로 가지 말고 우측 길로 가라는 건가 보구나. 여기서 1, 2. 어? 그런가? 여기 내려오다가 저쪽 좌측에 파란 거 해놨는데 그쪽으로 가지 말고 요 우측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아이고, 우측으로 내려가 봅시다. 이 길이 맞겠지? 이 길이 맞을 거야. 그럼 맞을 거야. 그래.
제대로 내려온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요 합류 지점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 합류 지점 맞습니다. 이쪽에서 가은산 가려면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1.1km 가은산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측으로 가시면 옥순대교 2.5km 가는 길입니다. 저는 가은산은 안 가겠습니다. 아, 별로 볼 것도 없다고 하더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옥순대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신나는 퇴근길 내려갑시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으이 으이. 예, 바위에 뿌리를 바꾸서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큰 거예요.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와, 대단하다. 와.
어렵지 않은 하산길을 무사히 내려와 또 다른 추억을 남기고 옥순대교를 건너 떠나갑니다.